안녕하세요. 레코드 큐레이터 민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새로운 신상인데요. 바로 테크닉스의 신모델 SL-1300G 턴테이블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테크닉스를 굉장히 애호하고 여러 대를 써왔던 유저로서 굉장히 신이 나는 리뷰가 됐는데요. 준비를 하는 동안 이미 얼마 전에 발매가 됐었던 가장 상위 모델이죠. 거의 3천만 원에 육박하는 그 가격대를 형성한 SL-1000R 모델과 더불어서 또 1200G라는 그 굉장히 또 가격대가 두툼하게 형성되어 있는 또 중급기가 하나 발매가 됐었는데요. 이 새로운 SL-1300G 같은 경우에는요, 보다 더 하이파이적인 특성을 지닌 audiophile을 위한 턴테이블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테크닉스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자면, 과거에 LP가 그 음악의 소스로서 황금기였던 시절에 테크닉스 턴테이블을 안 써본 분이 계셨을까요? 테크닉스의 역사는 50년을 넘어갑니다. 일본에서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파나소닉 산하의 오디오 장비 전문 브랜드로서 1965년에 출발을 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이 턴테이블이요, 이제 1969년에 처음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테크닉스의 가장 영광스러운 이제 명성이라면 세계 최초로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을 개발했다는 점이겠죠. 엔지니어 오바타 슈이치가 1969년에 SP10이라는 모델을 시작으로 이제 다이렉트 드라이브, 줄여서 DD 턴테이블이 발매가 되는데요. 그 당시에는 크게 LP를 구동하는 시스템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idler고 하나는 벨트 드라이브였죠. 일단 벨트 드라이브 형식이라는 것은 LP가 올려져 있는 플래터를 벨트가 이렇게 플래터를 돌리면서 작동이 되는데, 실제로 써보시면 그 LP가 돌아가면서 내야 되는 그 적정 속도 33과 3분의 1이라는 속도를 내기 위해서 조금 한참 걸려요. 그 정확한 속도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LP를 딱 껐을 때도 멈출 때까지 그것도 시간이 조금 걸리고요. 하지만 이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이 개발되면서 이제 획기적이 된 이유는 on off 딱 누르면 바로 작동하고 33과 3분의 1 속도가, 그리고 또 끄면 바로 멈춘다는 게 가장 큰 획기적인 발명이었습니다. 이 부분이 어디서 당시에 가장 많이 쓰였냐면 바로 방송국이었는데요. 라디오뿐만 아니라 방송국에서 음악을 LP로 많이 들려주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 다이렉트 드라이브 형식과 같은 턴테이블보다 이상적인 건 없었겠죠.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하고 또 이 턴테이블 테크닉스로 인해서 또 우리한테 익숙한 이 판을 긁으면서 스크래치 내는 디제잉이라고 하죠. 그 문화가 최초로 생겨난 것도 이 다이렉트 드라이브 테크닉스 턴테이블 때문인데요.
테크닉스가 2010년에 아날로그가 이제 쇠퇴하면서 턴테이블 생산을 중단하겠다라고 이제 공표를 했는데 2016년에 어떻게 이제 아날로그가 조금씩 다시 부흥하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많은 팬들의 이제 거의 막 서명운동도 했다 그러죠. 그렇게 해서 많은 팬들의 힘을 업어서 다시 태어나게 됐고요. 또 다시 태어나게 되면서 그냥 과거의 설계를 그대로 가져온 게 아니라 또 다른 새로운 설계와 새로운 또 이제 소재를 덧붙여서 더 훌륭한 완벽에 가까운 테크닉스 턴테이블로 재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에 발매된 제 옆에 있는 이 SL1300G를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턴테이블 하면요, 가장 중요한 건 진동 억제입니다. 특히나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은요, 이 LP를 올린 플래터를 모터가 직접적으로 회전시켜서 돌리기 때문에 그 진동 이슈에 훨씬 더 민감할 수밖에 없고, 그 모터로부터 발생할 수 있는 cogging이죠. 불규칙한 회전을 억제하기 위해서 이제 coreless direct drive 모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코어를 완전 less 해버린 거죠. 새로운 획기적인 기술을 더해서 이제 제품을 설계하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우리한테 익숙한 델타 시그마 드라이브 모터 제어 소프트웨어입니다. 이 회로 기술을 통해서 플래터의 회전이나 모터의 그 회전 속도가 정확하게 지켜지고, 그로 인해서 그 미세한 주파수 변화 때문에 생기는 노이즈라고 하죠. wow and flutter를 0.025%까지 굉장히 낮은 수치로 낮춘 걸 그래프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단 우리가 딱 요 옆에 보이시는 스타트, 스탑 버튼을 눌렀을 때 굉장히 높은 토크를 자랑하기 때문에 채 1초가 되지 않은 0.7초의 LP가 필요로 하는 33과 3분의 1 속도에 정확하게 이르게 됩니다. 토크가 높으면요, 그와 대비해서 댐핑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댐핑이라는 거는 쉽게 설명하면 진동을 흡수해서 최소한 억제하고 이제 감소시키는 건데요. 진동 억제를 적극적으로 이제 도입한 부분이 바로 이쪽에 보이시는 플래터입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제일 상단에 이 2mm 두께의 황동 플래터가 얹어져 있고요. 그 밑에 밑으로 이렇게 3중 구조예요. 샌드위치 구조로 알루미늄 다이캐스트와 deadening 고무 이렇게 세 가지 황동으로 레이어링 되어 있습니다. 또 플래터가 묵직합니다. 아주 든든해요. 3.6kg 라고 합니다. 1200 라인들과 이 1300G의 댐핑 그래프를 이제 공개를 해놨는데요. 그 1300G의 그래프가 굉장히 리니어하게 1200 라인들보다 현저히 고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그 모터와 플래터가 돌아가는 와중에 그것들을 견고하게 잡고 있는 바디의 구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육안으로 딱 보이는 이 상단층의 부분은 바로 알루미늄 다이캐스트, 아까 플래터에 들어갔던 소재와 같은 소재고요. 그리고 이제 이중 구조거든요. 하단부에는요, bulk molding compound라고 해서 테크닉스만의 자사 특별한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발 같은 경우에도 육안으로는 굉장히 투박해 보이지만 굉장히 탄탄하게 세밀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요, 바로 턴테이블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LP를 읽는 턴테이블의 팔이죠. tone arm부입니다. 이쪽 tone arm부를 보시면요, 일단은 테크닉스 고유의 그 S자 암대가 디자인이 채택이 됐고요. 소재는 알루미늄 바디로서 230mm 길이의 이제 static balance 형태로 tone arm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가 실제로 테크닉스를 한 3대 정도를 썼었는데 테크닉스가 굉장히 재밌는 점은요, 그 운동의 감도라고 할까요? tone arm의 그 운동 감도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LP가 이렇게 살짝 휘어 있어도 제가 이 친구처럼 그 휜 LP를 잘 타는 <laughs> tone arm을 만난 적이 없어요. 정말 그 굉장히 높은 파도를 유유자적 막 서핑하는 그 서퍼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 tone arm부에 장착된 짐벌 서스펜션과 고정밀 베어링 기술이 굉장히 특별한데요. 이 부분은요, 아주 숙련된 그 일본의 장인이 수작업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일단 그리고 보시면은 universal 암대예요. 이게 뭐냐면 그냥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headshell을 분리하실 수 있거든요. 정말 편리합니다. 그리고 또 이 보조추가 이제 보조 웨이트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뭐 SPU 같이 3g이 넘어가는 굉장히 헤비한 카트리지가 아니라면 웬만큼은 다 대응이 되는 아주 똑똑한 그런 tone arm과 headshell입니다. 일단 테크닉스는요, 딱 들이셔서 직접 써보시면 이 tone arm부 설계가 얼마나 똑똑하게 잘 돼 있는지 피부로 체감하실 수 있으세요. 처음에 테크닉스를 이제 받아서 뭐 overhang이나 VTA나 안티, 침압 이런 것들을 잡는데 굉장히 간편합니다. 정말 순식간에 할 수 있고요. 진동에 의해서 아주 미묘하게 조금씩 그 수치가 측정값이 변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 달에 한 번씩 검사하듯이 뭐 침압이라든지 VTA나 overhang 같은 것들을, 안티 같은 것들을 다시 이제 잡아주는데요. 상위 기종의 테크닉스 턴테이블들은 처음에 세팅한 초기 세팅 값을 걸어 놓으면 한 몇 달, 심지어 1년이 지나도 그 수치가 변하지를 않습니다. 이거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진동에 그만큼 견고하면서도 아주 똑똑하고 편리하게 설계된 톤 arm라는 걸 실제로 사용하시면 피부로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RCA랑 어스 단자가 있는데, 테크닉스의 만약에 단점을 제가 하나 꼽아야 된다면 그 단자들이 눈에 보이게 뒤쪽으로 위치한 게 아니라 밑으로 <laughs> 위치해 있어서 설치할 때 불편했다. 딱 굳이 단점을 꼽자면 그걸 하나 꼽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잘 만든 턴테이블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턴테이블을 그리고 구매하시게 되면요. 제가 지금은 벗겨놔서 없지만 고무 매트가 이제 제공이 되고요. 또 케이블과 그리고 이 더스트 커버가 제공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세요. 다이렉트 턴테이블이 좋나요? 벨트가 좋나요? 저는 정말 자신 있게 좋고 나쁜 건 없고요. 선생님이 자주 들으시는 음악의 장르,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음색적인 면, 그리고 이 턴테이블을 사용할 사용자의 성격까지 고려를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스피커나 우리가 앰프를 선택할 때도 제가 늘 똑같이 하는 대답이에요. 일단 내가 가장 많이 쓰고 내 성격이 반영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저도 한 장소에 이렇게 테크닉스를 세 대를 놓고 쓴 적도 있고, 아니면 벨트, 드라이브, 그리고 idler 이렇게 세 대로 쓴 적도 있는데, 정작 가장 손이 <laughs> 많이 가는 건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이다 라는 경험을 통해서 제가 습득을 했기 때문입니다. 사용 방식이 너무 간편하고 또 구동이 0.7초 만에 이렇게 정확한 속도에 올라가니까 확실히 판을 더 자주 꺼내게 되기도 하고요. 제가 또 대구에 있는 손님이 한 분 생각이 나는데요. 다 치워버리고 진짜 잘 만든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 하나 놓고 그냥 쓰려고요 하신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정말 공감이 갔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이런 잘 만든 이 SL-1300G 같은 턴테이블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릴 것 같아요. 중급기 그 이상에서 내가 아주 오래오래 쓰고 싶고 혼자서도 카트리지 교체 용이하게 하고 싶고 또 고장 잘 진짜 안 나고 정말 <laughs> 튼튼한 턴테이블이에요. 그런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했을 때 테크닉스가 여전히 전설로 회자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AV플라자로 문의 주시고 내방하시고 저희가 전문적인 상담가가 늘 매장에 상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편안하게 상담하시고 맞는 카트리지까지 고려하셔서 꼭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시연 영상으로 리뷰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SL1300G에 이제 장착해놓은 카트리지는요, 오토폰에서 나온 MM 카트리지입니다. 브론즈 카트리지인데요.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의 최장점이라고 하면요, 정말 힘있고 리듬감 넘치는 음악 표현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만약에 본인이 조금 더 섬세한 카트리지를 조합해서 붙이게 되면 또 클래식 소품이나 대편성 같은 그런 구성의 곡을 들을 때도 정말 세심하면서도 날서고 육감적이면서도 굉장히 새침한 그런 클래식의 표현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청음을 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요. 몇십 년 동안 아날로그를 해온 유저들에게도 인정받고 사랑받고 결국에는 집처럼 다시 돌아가게 되는 턴테이블이 바로 테크닉스고, 그 중에서도 이렇게 잘 만든 중급기 그 이상의 제품을 선택했을 때 아주 오랫동안 행복하게 만족하시면서 쓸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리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또 아날로그 제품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s everything alright? I just called to say how lost I feel without you. Miles away, I really can't believe I'm here and how I still care about you. Hearts can break, I never meant together. Love can fade away. Hearts can cry when love won't stay forever. Hearts can be that way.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 바람 따라가는 떠돌이, 멋진 피리 하나 들고 다닌다. 모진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은빛 피리 하나 물고서 언제나 웃고 다닌다. 갈 길 멀어 우는 철부지새야, 나의 피리 소리 들으려무나 비리 비리 리리 스파다다리아르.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 바람 따라가는 떠돌이, 멋진 피리 하나 불면서 언제나 웃는 멋쟁이.